비트코인은 해킹될 수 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비트코인도 해킹이 가능은 합니다. 그런데 이 말엔 아주 중요한 전제가 하나 있어요. 가능하지만 너무 어렵다는 겁니다. 왜 그런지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드릴게요. 세상에 존재하는 어떤 시스템도 완벽하진 않습니다. 인터넷에 연결된 모든 컴퓨터, 스마트폰, 서버 같은 것들은 언제든지 누군가 침입할 틈이 존재합니다. 인터넷이라는 건 결국 서로 소통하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 연결점 하나하나가 해커에겐 문이 될 수 있어요. 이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해킹될 수 있다는 말이 틀린 말은 아니에요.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 가능하다고 해서 실제로 뚫리는 건 아닙니다. 왜냐하면 해킹도 결국 비용 대비 효과를 따지는 게임이기 때문입니다. 해커가 공격할 때는 시간, 돈, 기술 등 엄청난 자원이 들어가요. 예를 들어 무인 자판기를 열 수 있는 도구가 있다 해도 그 안에 1,000원짜리 몇 장밖에 없다면 굳이 위험을 감수하고 훔치진 않겠죠? 비트코인도 마찬가지예요. 해킹하려면 너무 많은 자원이 필요해서 차라리 포기하는 게 낫다는 결론에 도달하게 됩니다. 비트코인을 지키는 5개의 방패. 1. 암호학적 보안. 비트코인은 개인 키와 공개 키라는 걸 이용해서 거래를 인증합니다. 이 키는 마치 디지털 도장 같은 거예요. 해커가 내 비트코인을 훔치려면 내 개인 키를 알아내야 합니다. 근데 이 키는 2의 256제곱이라는 말도 안 되는 숫자 조합으로 만들어져 있어요. 모든 컴퓨터를 동원해서 맞춰보려 해도 우주가 끝날 때까지도 못 맞힐 확률이 훨씬 더 높아요. 또 누군가 암호 알고리즘에 취약점이 있다고 주장할 수 있지만 비트코인에서 쓰는 알고리즘은 수십 년간 전 세계 수학자와 보안 전문가들이 계속 검증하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치명적인 약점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2. 분산 네트워크 구조. 비트코인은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수많은 컴퓨터 노드들이 서로 데이터를 나누며 유지되고 있어요. 이 말은 어느 한 곳만 공격한다고 해서 전체 시스템이 무너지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예를 들어 어떤 나라에서 인터넷을 끊는다 해도 나머지 나라의 노드들이 계속 작동하면 비트코인은 살아있어요. 해커가 거짓된 정보를 퍼뜨리려 해도 대다수의 노드가 올바른 정보를 가지고 있다면 그 시도는 무력화됩니다. 3. 작업 증명. 비트코인 블록을 추가하려면 채굴이라는 복잡한 수학 문제를 풀어야 해요. 이걸 작업 증명이라고 부르는데 정당한 블록만 추가되도록 만든 강력한 필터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51% 공격이라는 개념이 있어요. 만약 누군가 전체 컴퓨팅 파워의 과반수를 차지한다면 거래를 조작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 해시 파워는 어마어마한 규모이기 때문에 단일 주체가 이걸 잠깐이라도 지배한다는 건 돈과 전기, 장비, 기술력 모두에서 말이 안 돼요. 그리고 만약 성공하더라도 비트코인 가격이 폭락하면서 공격자도 손해를 봅니다. 4. 경제적 인센티브. 비트코인은 단지 기술적으로만 안전한 게 아닙니다. 사람들이 정직하게 행동하면 더 많은 보상을 받게 설계되어 있어요. 채굴자는 규칙을 지키면 보상을 받지만 규칙을 어기면 다른 노드들이 그 블록을 인정하지 않기 때문에 결국 아무것도 얻지 못하고 손해만 보게 됩니다. 이 시스템 덕분에 정직한 행동이 가장 이득이다라는 구조가 작동합니다. 즉, 해킹보다 참여가 더 유리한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5. 거래의 투명성. 비트코인의 모든 거래는 전 세계 누구나 볼 수 있습니다. 이건 곧 누군가 조작을 하려고 해도 수많은 눈이 바로 알아챌 수 있다는 뜻이에요. 모든 거래가 공개되어 있어서 누가 얼마를 보냈는지, 잔고는 얼마인지 누구나 직접 검증할 수 있습니다. 신뢰를 강요하는 대신 검증 가능한 시스템으로 만든 게 비트코인의 가장 똑똑한 점 중 하나예요. 비트코인은 이렇게 5가지 방패로 자신을 지키고 있습니다. 1. 암호학적으로 계산이 불가능한 보안. 2. 전 세계에 퍼진 분산 네트워크. 3. 해킹보다 비싼 작업 증명 메커니즘. 4. 정직한 행동에 보상하는 인센티브 구조. 5. 누구나 감시 가능한 거래 투명성. 비트코인이 해킹당하지 않는 이유는 그게 불가능해서가 아니라 너무 비효율적이고 손해이기 때문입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기술, 경제, 인간 심리, 사회 구조를 모두 엮어서 만들어낸 하나의 거대한 방패라고 할 수 있어요. 비트코인도 인터넷에 연결된 시스템이기 때문에 이론적으로 해킹 가능성은 있어요. 하지만 이 시스템은 해킹에 드는 비용이 너무 크기 때문에 현실적으로는 효율이 없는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BTC 모아였습니다.